현재 지금 최근에 거래량을 보면은 거래량 없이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지금 만 오천삼백 원 상단에서는 매수 물량이 좀 들어왔다. 이 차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차트를 읽어주는 남자 주식로카입니다. 자, 오늘의 주식 어때는요, 바로 제닉스 로보틱스에 대해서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 오늘 좀 시장이 좀 다소 급락세가 좀 강하게 나온 반면에 그래도 제닉스 로보틱스는 굉장히 좀 꿋꿋하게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단 만 오천, 만 칠천오백칠십 원을 이탈을 한 시점에서는 만 오천삼백 원 요 라인에서는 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우리의 제닉스 로보틱스인데, 과연 다시 한번 주가는 탄력을 받고 상승할 수 있는지 오늘 한번 주식로카랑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시월 말에 올라온 이슈를 보시면은 제닉스 로보틱스가 테슬라와 엔비디아 공급망에 합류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어, 들어오고 있는데, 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자동화 로봇 전문 기업인 제노, 제닉스 로보틱스가 삼성전자 자회사인 세메스의 일 차 협력사로서 북미 시장 대응 체계를 강화했다, 어, 강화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닉스 로보틱스는 세메스를 통해 삼성전자 클린룸용 특수 스토커를 전량 공급하고 있다고 하고요. 세메스가 참여하는 삼성전자 미국 공장 프로젝트와 관련해서 대비하기 위한 포석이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제닉스 로보틱스 관계자는 제, 어, 세메스는 삼성전자의 반도체 장비를 담당하는 주요 자회사로 당사는 일 차 협력사로서 스토커를 전략 납품하고 있다. 전량 납품하고 있다. 이 제닉스 로보틱스는 스토커 품목이 꽤 많거든요. 예, 그래서 이러한 또 이제 삼성전자의 북미 공장에서 진행 중인 일부 프로젝트는 테슬라와 엔비디아 등 글로벌 고객 라인과 연계가 되어 있는 만큼 결국에는 우리, 어, 제닉스 로보틱스도 앞으로의, 예, 앞으로 이러한 또 실적에 대한 기대감과 또 엔비디아와 또 테슬라 관련해 가지고 또 이슈도, 예, 듬뿍 받을 수 있는 종목인데, 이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은 아직도 저는 끝나지는 않았다. 왜 끝나지 않았냐면은 일단 여기서 조정, 급등, 조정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지만 이미 이월 달에 제가 전에 똑같이 말씀을 드렸지만 올해 이월 달에 여기서 한번, 에, 급등을 시키고, 그쵸? 한 이, 삼 일밖에 안 됩니다. 그 이, 삼 일 동안 급등시키고 주가가, 어, 한 반년 이상 동안 횡보하다가 다시 포텐 터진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로봇 관련주들이 저는 아직 안 끝났다라고 보여져요. 물론 들어가기에는, 진입하기에는 다소, 에, 메리트는 조금은 떨어지긴 하지만 아직 힘은 여전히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요, 예, 오늘 지금 장, 어, 거의 막판에 주가를 좀 끌어올렸거든요. 음, 오늘 시장이 지금 보면 이천백, 이천여 개가 어, 넘는 종목들이 올라, 어, 하락을 했고, 지금 오늘 지금 그래도 장 막판에 또 회복세를 다시 한번 보여주긴 했는데, 거의 오늘 코스피가 사이드카가 걸리고, 예, 오 퍼센트 이상 급락하면서 굉장히, 예, 변동성도 컸고, 또 사람들의 또 이제, 아, 다소 좀 재미없는 시장은 맞았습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가 뭐 예측이 불가능한 시장은 아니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전에도 로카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식스쿨 일 번 채널에서도 이 종목의, 어, 종목뿐만 아니라 이 주식시장의 방향성을 좀 같이 잡아드렸는데, 지금 시장이 조정이 나올 수는 있다. 왜? 우량주가 올라가는데, 그죠? 우량주만 올라가고 지수는 올라가는데 다른 종목들, 뭐 코스닥 종목들은 크게 뭔가 움직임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락을 하면 하락을 했지. 그러니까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좀 그만큼 포트 편입과 신중을 가야, 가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 그리고 제가 오늘 장마감 이후에 시장을 이긴 종목들 제가 딱 세 개 드렸거든요. 예, 무료 추천주로 올려드렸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앞으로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도 한번 미래성으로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채널은 로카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고, 대왕강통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에 구월 넷째 주, 어, 구월 이십일일 날 알려드렸던 무료 추천주입니다. 그 이후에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는, 에, 급등을 보여주었고, 물론 상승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의, 어, 투자의 방향성, 그리고, 어, 그다음에 무료 추천주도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요. 누구든지 무료로 입장 가능하고, 여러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만 꼭 눌러주시고, 채널 입장 방법은 제가 영상 하단에 채널 링크를 올려두었으니까요. 클릭하시면 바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일단은 힘이 좀 가-, 여전히 강하고, 원익홀딩스도 좀 보시면은 요것도 오늘, 어, 장 막판에 좀 끌어올렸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 열한 시 기점으로 좀 주가를 끌어올리고 크게 변화 변동성 없이, 예, 지금 오늘 상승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게다가 이 원익홀딩스는요, 이 기초 체력을 좀 보았을 때, 음, 요거 보면은 비피에스 바로 한 주당 적정 가격이 만 이천오백 원이거든요. 지금 세 배 정도밖에, 세 배도 안 올라갔어요. 예. 지금 이게 여러분들 원익홀딩스도 제가 무료 추천주로 드리긴 했지만, 이게 여러분들 지금 원익홀딩스는 여전히 주가는 강한 힘을, 랠리를 이어가고 있다. 이거 아직 저는 고점 아니라고 보여져요. 예. 물론 이제 우리가 당장 내일 매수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지금 요거 기초체력 괜찮거든요. 유보율이 부채비율보다 훨씬 더 뛰어넘죠. 부채 비율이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오히려 흑자 전환을 했네요. 예. 그 로봇주들은 지금 흑자 전환에 대한 이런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닉스로보틱스도 마찬가지예요. 요거는 여러분들 여전히 지금 뭐예요? 아, 이제 이 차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그죠? 원익홀딩스는 거의 완전 그냥 폭등 수준이고, 제닉스로보틱스는요, 지금 사천 원대가, 어, 한 주당 적정 가격이거든요. 대략 한 지금 한 네 배 정도 올라가긴 했지만, 충분히 요것도 지금 유보율 이 부채 비율보다 월, 어, 월등히 뛰어넘죠. 그러니까 요것도 제닉스로보틱스도 기초 체력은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여전히 지금 이제 실적은 막 그렇게 좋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이 로봇주들은 여전히 우리가 좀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좀 이제 받을 수 있다라는 것에 있어서 제닉스로보틱스는, 어, 일단은 지금 여전히 주가 흐름이 나쁘지 않고요. 오늘 특별히 외국인 쪽에서 순매수가 들어왔네요. 그래서 지금 여전히 총 순매수량은 외국인과 기관, 펀드, 기타 법인 쪽에서 물량을 들고 있다라는 것이고, 오늘의 이 조정 물량을 누가 받아주었다? 외국인 쪽에서 받아주었습니다. 다만 어, 제닉스 로보틱스는 일단 첫 번째로 다시 한번 탄력을 받기 위해서는 만 칠천오백칠십 원 위로 올라와 주어야 돼요. 물론 여기서 이제 그 올라갔다 뺐다 올라갔다 뺐다라고 하는데, 근데 그 이 뺐다가 올렸다 뺐다 올렸다 그 구간이 결국에는 만 구천칠백 원과 그리고 얼마입니까? 바로 만 오천삼백 원이에요. 그래서 요 두 라인이 어, 중요한 기준 라인이라는 겁니다. 이 안에서 그냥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다만 현재 지금 최근에 거래량을 보면은 하락할 때 거래량이 터져 안 터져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거래량 없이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지금 만 오천삼백 원 상단에서는 매수 물량이 좀 들어왔다라는 거. 그래서 어, 제닉스 로보틱스는 첫 번째로 만 칠천오백칠십 원 위로 다시 한번 올라와 주면은 요거는 만 구천칠백 원을 뚫어줄 때 이 차 상승 여전히 저는 올라갈 수 있는, 예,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예, 주봉상으로 보면은 여러분들 일단 만 구천육백 원이 일단 고점 라인이긴 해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이 차 고점까지는 나와 주었는데, 어, 위에 이만 천까지, 이만 천 원까지 또 열려 있어서 저는 추가적인 상승 가능하다. 지금 여기에서 새로 출발이거든요. 여기를 뚫어준 시점에서는 새로운 출발이다. 예, 그쵸? 여기서 얼마나 올라갔나요? 여기서, 어, 구십 퍼센트. 지금 상황에서는 상한가 라는 것은 충분히 상한가 한 방은 더 갈 수 있다 없다? 갈 가능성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로봇주들은 여전히 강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연말까지도 바라봐야 되는 종목이에요. 물론 매수 타점은 지금은 아니죠. 왜? 제닉스 로보틱스도요. 로카가 보세요. 골뱅이 치시고 제닉스로보틱스 검색하시면은 제가 언제 드렸습니까? 언제 드렸다? 구월 이일날. 이미 구월 이일 여기서 달려졌어요. 완전 발목자리. 예, 완전 발목자리에서 알려드렸던 무료 추천주입니다. 예, 오후 세 시 삼십삼 분. 시간에서 드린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래서, 어, 일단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 뭐냐면은 올라갔다 해가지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 중요한 거는 앞으로 올라갈 종목들 있겠어요, 없겠어요? 또 있습니다. 예, 어차피 세력들은 또 매집하고 또 매집하고 끌어올리고 하락시키고 또 매집하고 요런 패턴이에요, 항상. 그 종목들을 잘 여러분들이 발굴하시면은 충분히 이러한 풍파와 풍랑 같은 시장 속에서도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고, 우리가 좀 이제 시간 투자만 잘 하신다고 하면은, 에, 충분히 이러한 이제 그 종목들 여러분들이 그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이러한 여러분들께 주식 투자의 방향성과 또 앞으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무료 추천주로 요 채널에서 함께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누구든지 입장 가능합니다. 입장 가능하고 여러분들은 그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채널 입장 방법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제가 영상 하단에 걸어두었으니까 클릭하시면 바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또 영상과 실시간 채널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